자, 이거 할게요. 자, 이거는 이것도 아까 좀 그대로 또 나왔네. 자, 신, 자, 진. 중심자가 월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딱 그러면 이건 완전 삼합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 수가 엄청 센 거야. 수가 엄청 센 겁니다. 삼합이 이렇게 완벽하게 돼 있으면. 그럼 여러분 생각하실 때 이렇게 자진수급을 할까? 이렇게 할까? 일로 가죠. 일로. 이 월지가 잡아당겨 일로 가죠. 가는데 또 이놈도 붙었으니까 더 세겠지. 그러니까 완전한 물판이지 이거는. 그 무토가 힘이 없지. 거기다 양옆에 또 뭐도 떴어요. 편관으로 양 싸대기 때리잖아 또. 양 싸대기 때리니까 무토가 종을 해야지. 왜 종도 못해요. 갈 자리가 없는데. 그러니까는 무토가 자 여기 수판이죠. 수생 목 끝이잖아. 그럼 종 살격. 종살격이에요. 이 무토는 힘이 없죠. 뭐 토생 금화잖아. 그럼 힘 없어요. 이 진은 수로 갔어요. 완전히 완전 수로 갔어요. 음, 완전 수로 갔어요. 음. 자, 그러면 아이, 아, 종 여기까지 갔다고요. 아, 수생목 하잖아. 그 목이 또 두 마리나 튀어나왔잖아요.
목으로만 와야 돼.
그러니까는 종 살격이 되는 거죠. 종살격. 음, 종살격. 그러면 어, 원래는 옛날에는 이, 이걸로 이걸로 이거 다 봤는데 우리가 지금 그 종살이고 먹으면 이, 이 책에서는 일주 대행격을 봤잖아. 그럼 여기서 일주를 대신하는 게 뭡니까?
수로 봐야 돼.
아이,
목으로 봐야 돼.
아 얘가 튀어나오고 수생목을 받으니까 얘를 봐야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얘를 일주 대신 본다 그 얘기야. 왜? 제일 세니까. 음, 제일 세니까. 그러면 이, 얘, 얘, 얘로 볼까? 얘로 볼까? 일주를. 갑이 두 개니까.
월지.
아, 월지로 봐야죠. 월지가 중심이 핵심이고 이렇게 삼합이 돼서 얘가 튀어나왔으니까 뭘로 본다? 월주갑을 일주로 본다. 이게 월주갑을 일주로. 원래는 뭐가 일주인데? 이게 일주인데. 응? 워낙 뭐가 세니까. 갑이 세니까. 음. 그래서 갑목을 일주 대행격으로 본다. 그렇게 해요. 자, 그러면 여러분 볼 때 자수는 열로 입고 한다, 안 한다? 지금 논리를 이게 일로 입고가 돼요, 안 돼요? 이거는 안 돼요. 뭐니까? 삼합이니까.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삼합이라. 그럼 이거, 이게 때리면 또 가능하지, 그거는.
삼합이라는 건 자수를 중심으로 셋이서 똘똘 묶여 있는 거지, 중심자가 빠지면 얘기가 다른 거예요. 항상. 그러면 얘를 건드리는 운이 어디 있어요? 오대운. 그럼 건드리면 당연히 깨져요. 당연히 깨져요. 그럼 문제가 돼. 자, 오대운 가면, 자, 종살인데 오화가 오면 얘 뿌리가 살아요, 안 살아요? 살지. 그러면 좋은 운, 나쁜 운?
족이 깨지니까.
나쁜 이제 흉한 운이죠. 왜? 살잖아. 그럼 보세요. 자가 빠지면 무진이 뿌리가 생겨요, 안 생겨요? 생기지. 요 자진 덜 하잖아. 삼합이 돼야 이제 그러죠. 얘를 때리는 묘대운이 자모 형함은 삼합을 와서 막 흔들어. 왜? 깨지라고. 형은 자 이렇게 해요. 남자가 태권도로 발을 뻥 차는 건 충이야. 근데 시장에 여자 아줌마들 둘이 멱살미 잡고 너 죽고 나 살자 하는 건 형이야. 그럼 자모 형하면 신자진 수국이
깨지진 않죠.
일부 깨지죠.
일부 깨져요.
아, 머리 끄댕이 잡고 싸우는데 좀 깨지지, 합이. 누구를 때려요? 얘를 때려서 문제지. 그러면 신자진이 뭐합니까? 약해지면 진토가 살면 무토가 뿌리가 생긴다 그 얘기지. 그러면 그 묘대운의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아, 오대운은 당연히 되지. 자오, 충, 화생토 하니까 당연히 오대운 가면 골박 아프지. 말 그대로 왕자 충발이 되든 뭐 골이 아프죠. 근데 묘대운의 문제가 된다 그 얘기야. 묘대운에. 음.
금은 나빠요?
무슨 금?
금운이 오면.
천간으로 오는지 지지로 오는지도 구분하세요. 지지로, 천간으로 오면 나쁘지. 바로 갖다 때리는데 뭐가 좋겠어요. 지지로 오면 아무 상관없지. 그러니까 항상 운을 천간으로 오는 거, 지지로 오는 거 다 구분하셔야 돼. 그러니까 수운이 좋다 해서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 되게 세. 나도. 나도 이렇게 생겼어요. 병, 을 이렇게 생겼어요. 자, 요거 돈이에요. 돈이죠. 그러면 여기 겁재 있어요, 없어요? 내가 수운이 좋다고 여기 또 수운이 오면 어떻게 돼요?
그놈이 또
아, 군겁 정제 되죠. 아무리 수운이 좋아서 천간으로 오면.
수운이 좋으면 어디로 오는 게 나아요? 지지로 오는 게 낫지. 왜? 겁재가 있는데 아무리 수운이 좋다고 겁재나 천간이 오면 이거 갖고 쟁제를 하게 돼 있잖아요. 그런데 안 되는 게 뭐냐? 수생목, 목생화 돼서 안 돼요. 뭐가? 쟁제가. 왜? 뭐가 있어서? 통관하는 게 있죠? 아니, 통관해 주는 게 있잖아. 그러니까 안 되는데 통관한 걸 때리면서 수운이 오면 이게 골박 아픈 거야. 통관도 안 되면서 수운이 오면 이게 있어서 좀 덜한 거지. 을목이 있어서. 통관이 되니까. 그러니까 통관도 잘 보셔야 된다. 그게. 자, 이래서 묘대운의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병인대운은 안 나쁘죠? 왜 안 나빠요? 아, 병 나한테 좋아요, 안 좋아요? 아니, 갑목이 병을 만나면 조후도 되고 신강한데 이 축축한 기운이 말려지고 병대운은 좋았겠죠. 인대운은?
이십
네?
이십.
인신충하니까 신자진이 깨지지만 깨진다고 무토가 뿌리가 생기고 이러진 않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응.
아, 그럼 진이 안 깨지니까 무토 안 깨진다는 얘기네.
아니, 신자진하니까 이, 이거는 그냥 돼 있잖아, 수로. 그러니까 얘가 뿌리가 없잖아요, 아직. 그러니까 종에는 제일 나쁜 게 뭐예요? 일주가 뿌리가 생기는 게 제일 나쁘죠.
근데 병이 와도 뿌리가 생긴 건 건 아니에요.
병은 천간이에요, 지지예요.
천간이죠.
그럼 천간이 천간을 생했다고 뿌리가 생기냐고.
목생화해도.
아, 목, 화생, 이게 봐. 이게 와서 화생 토했다고 뿌리가 생기냐고요. 뿌리는 뿌리로 와야지. 그게 천간 지지를 구분해서 보셔야 된다니까.
그 뿌리 쪽에 화가 와야 되는 거죠?
그게 이쪽에 화가 오든지 토가 와야지. 그렇지 않겠어요? 그럼 제일 나쁘겠지. 자, 미토 와도 나쁘겠죠. 음. 자, 그 다음에 정까지는 또 괜찮았어. 묘가 그러니까 묘, 자모, 형에서 신자진을 좀 어떻게 했어요? 흔들었어. 그럼 흔들으니까 이제 진, 무진의 진토가 좀 뿌리가, 무진이 뿌리가 좀 생기겠죠. 아, 그렇지 않겠어요? 응. 그리고 요걸 흔들면 금도 좀 살아야 안 살아요? 아, 얘도 살 거 아니야. 아니, 자꾸 요거가 중심자라고. 요 놈을 흔들면 요 놈, 요 놈은 다 그냥 껍데기라고요. 그러니까 요 놈 흔들면 요 놈도 살, 요 놈도 진토 역할하고 요 놈도 신금 역할한다. 그 얘기야. 자 때문에 요러고 끌고 살았는데.
그래서 진도 살아나고 신금, 저, 저, 신금도 살아난다 그 얘기예요. 어, 신금도. 그래서 위험, 그래서 나쁘다는 겁니다. 뿌리도 생기고 신금도 생기고. 신금은 결국은 저 갑목을 치니까 용신을. 그러니까 별로 안 좋잖아요. 음. 자, 그런데 그렇게 묘대운에 흔들어서 나빴는데 하필이면 묘대운에 뭐가 왔다? 아죠. 경진년이 왔다 그 얘기예요. 그럼 이 경은 괴강에서 막바로 갑경, 충하잖아요. 진은 뿌리잖아 또. 이거 지금 흔들어 놨는데 하필이면 경진이 왔다 이게야. 뭐 무진이 오든 뭐 딴 걸 오지. 왔더니 갑경, 충해서 뭐가 왔어요? 아, 편관이 왔잖아요. 근데 이게 좋은 거다 나쁜 거다. 그 편관에서 때리니까 어때요? 대운도, 자모, 형으로 지금 무토가 뿌리가 생긴데 세운까지 이러니까 깜빵 같다 그 얘기야. 이해는 가시겠어요? 그럴 수 있잖아. 그러면 얘 입장으로 보면, 얘 입장으로 얘가 이제 일주를 대신 받잖아요. 세니까, 제일 세니까. 그럼 얘, 얘는 누구예요? 여자. 또 그나 또 뭡니까? 편재잖아. 그러면 쉽게 좀 야해도 들으세요. 세상 그러니까 이게 다 물이죠. 그럼 이놈이 대장이야. 물판에서 물은 뭡니까? 아, 남자는 아, 술, 술, 술 옆에 편재를 두 개 끌어안으면 뭐야 이게? 술 이빠이 먹으면서 이거 행위의 룸사롱에서. 자, 그러면 또 하나 이거 보세요. 무진은 무슨 살? 괴강살, 백호살 말고 도화 말고 홍염살이야. 홍염살. 홍염살이 아까 좀, 좀, 좀 야한 살이라 했잖아요. 홍염살 돈이에요. 묘가 이거 깨놓으면 이게 뭘로 봅니까? 돈이죠. 돈이잖아요. 어? 홍염살 돈이면서 이게 물이야. 자, 홍염살 물이 해석을 두 가지로 하실 수도 있어요. 음. 홍염살은 환각도 되고 뭐 섹스도 되고 이러잖아요. 그럼 홍염살 물은 이 편재고, 어? 이쁜 여자들하고 집단 섹스도 되죠. 여자 둘에 남자 하나 아니에요. 어찌든 집단 섹스, 뭐 스와핑도 되고 또 뭐도 돼요. 요새 태국에서 많이 들어오는 거.
뽕은 뽕인데 무슨 뽕? 물뽕. 물뽕 먹고 술 한잔 먹고 양여자를 끼안고 실컷 논다 그 얘기지. 그러다가 묘대운에 경진년에 깜빡하게 이제 그 얘기야. 책 잘 읽어보세요. 음. 그걸 이렇게 좀 잘 생각을 해보셔라. 그리고 제 얘기는 어, 삼합의 원리도 좀 잘 생각을 해보시고 아까 얘기한 대로
그 다음에 무진이 보급에 오잖아요. 그러면 어떤 영향이 일어나요?
당연히 나쁘죠.
예? 나쁘죠.
당연히 나쁘죠. 왜 나빠요? 아, 무진이 뿌리를 팍팍 내리는데 얘가 뭐 살 수가 있어요? 자, 무진 왔다 한번 쳐봅시다. 무진 오면 또 무슨 일이 생길까요?
비견이 와고.
종이 깨지죠.
종 깨지죠. 이 비견도 왔지만 종이 깨지죠. 이게 무진이 또 왔잖아요. 무진이 힘없던 놈이 힘이 하나 생기면 어떻게 할까요? 한번 붙어볼까? 이러지. 아, 얘네, 얘가 제일 힘이 셌잖아. 근데 내가 힘이 조금 생겼어. 옆 동네에 무진이 하나 왔어. 복음으로 와갖고, 야, 왜 이렇게 빌빌해? 내가 좀 뒤에서 도와줄게. 한번 얘한테 붙어보자. 근데 붙으면 이겨야죠요.
지죠.
지지? 그럼 얘를 볼 때 이건 뭡니까?
제.
돈이죠. 그 무진대운.
돈 갖고 싸우고.
돈 싹 날리죠. 여자 싹 날리고.
아.
해석을 그렇게 하셔야지.